준수야, 아, 해봐. 아, 이봐. 아, 아이고, 잘 먹어. 맘마. 맘마. 아, 아이고, 잘 먹어라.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그 다음에, 고기. 아, 맘마. 맘마. 아이고, 아이고, 맘마. 아이고, 맘마. 단호박. 아, 아이고. 또 맘마. 아. 아, 크게 해야지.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양배추. 아, 아이고, 너무 올린다. 아, 그다음에 맘마도. 아, 아, 응. 고기. 그래서, 아, 한 번 더 고기. 아, 고기. 고기. 아, 크게. 아, 해봐. 아, 어이구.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응. 맘마. 다 먹고. 맘마. 씹어. 다 먹었으면 아예 또. 아직 입에 있어? 응. 아. 어이구, 어이구, 입을 그냥, 입을 엄청, 양배추. 응. 아, 또, 아. 아, 해야지. 아, 크게. 아, 치. 그 다음에 맘마 또. 맘마 준서. 아. 아. 어이구, 잘 먹어. 그 다음에 고기 또, 고기. 준서 고기 먹자. 아. 아이고, 고기. 고기도 잘 먹어. 맘마, 이제 맘마. 준서 맘마. 아이, 준서. 아이, 물 줄게, 이제 이거 먹고. 아, 해봐. 아, 그렇지. 이제 물 먹자, 물. 어, 물. 물. 됐어. 냠냠. 또 밥 한번 먹고. 준서, 아. 아, 크게. 아, 해야지. 아. 아이고, 잘해. 네, 단호박. 아, 해봐. 아, 해야지. 아, 크게. 아, 해봐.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잘 먹어. 또 맘마. 맘마도 별로 안 남았다. 아.
아이고. 응, 아이. 고기. 고기, 아. 아, 해봐, 크게. 아, 아이고, 잘했어. 좀 맘마, 이제 맘마도 별로 안 남았네. 아, 준수, 아, 해봐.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이렇게 잘 먹어, 밥을. 아이고. 준수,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 해봐. 아이고, 밥 페인트네. 너무 잘 먹어. 여기, 맘마. 아, 해봐. 아, 크게. 아. 아이고, 잘 먹어. 응. 고기, 고기, 고기. 아, 해봐, 크게. 아, 아, 크게. 아. 아이고, 잘했어. 이제 마지막이다. 없다, 이제 준수. 아, 해봐. 준수, 박준수. 아, 해, 아. 아, 여기 있잖아. 물 줄게. 아, 크게. 아, 해야지. 아. 이거 아직 남았어. 나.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물에 꽂혔어. 물 한 번 더 줄게, 그러면. 아빠가. 됐어. 이제 고기 한번 마지막 먹고 깨끗하게 먹자, 우리. 아, 준수. 아, 해봐. 아. 아이고. 자, 이제 마지막. 이거 진짜 마지막이다. 이제 없다. 그래서 아, 크게 해봐. 준수야. 준수야, 아, 해봐, 크게. 아, 해봐. 아, 아. 아이고, 이제 없어.